잠깐만 얘들아, 벌써 12시네? 와, 여러분들 지금 패치가 됐어요. 오, 하나 둘 셋 네 개 뭐 여러가지 나왔고. 여러분, 어? 뭐야? 어? 얘들아, 요 앞에 있는 다람쥐한테 말 거니까 다람쥐 주는데? 얘 능력이 뭐지? 오, 다람쥐 능력을 보면 1분 58초마다 과일을 먹어요. 먹을 때마다 0.009 사이즈가 오르고, 먹은 뒤에 도토리가 나오고, 도토리를 까면 랜덤으로 아이템을 얻는데요. 다람쥐가 1분마다 여기에 있는 작물을 먹어요. 그리고 나서 도토리를 소환을 한대요. 도토리를 까면 보상을 얻는데 뭔지 볼까? 먹어봐. 오, 먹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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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는다. 먹었다. 자, 0.01 올랐고, 도토리? 지금 도토리를 놔뒀다는데 도토리가 어딨어? 가든 안이 아니고 가든 밖에 있다. 어? 뭐 얻은 거지? 실버? 작물을 그 실버 발라주는 거. 한번 당근 몇 개 좀 회수해볼까? 당근 몇 개 회수해서 줘볼게요. 어? 그냥 얘들아, 그냥 주면 되는데? 아무거나 줘도 되는데요? 오, 완전 좋은데? 오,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자, 5분의 시간이 지나가고 30초? 저게 뭐야? 아, 아까 저 이벤트일 때 이게 30초로 고정이 된다고요? 30초 고정 맞아요? 30초 고정이 안 되는데? 어, 뭐야? 진짜네? 빨리 가네? 이게 30초마다 간다는 거죠? 와, 가네 진짜. 자, 또 먹고 또 찾으면 돼요. 자, 생성. 오, 체스트 하나 얻었다. 드디어 체스트 하나 얻었다. 좋은 거 떠라 제발! 아, 난 필요 없어. 1%. 아씨, 요거 떴네. 몇 퍼센트지? 14%짜리? 14%짜리 하나 얻었어요. 지금 내 무게 몇이야? 무게, 우와! 이거 보상 얻을 수 있겠다. 다음 판에. 1.25 됐다. 오, 이러면 사이즈가 1.26 됐어요. 자, 보상 얻을 수 있나 봅시다. 오, 이렇게 바뀌었어. 눌러보자. 오, 1.25를 넘으니까 진짜 이렇게 보상을 받을 수가 있어요. 보상. 받아볼게요. 오, 제발요. 제발. 아, 겁나 안 좋은 것만 뜬다. 이게 좋은 게 하나도 안 뜨네. 과연. 오, 체스트 미쳤다. 제발. 핫. 아, 제발. 아, 이거 어떻게 하냐면요, 이번 이벤트는 쉽게 설명하면 다람쥐 키우기 이벤트예요. 이 다람쥐는 2분마다 과일을 먹어. 과일 2분마다 과일을 먹습니다. 그리고 먹을 때마다 이렇게 도토리를 생성을 해요. 그 도토리를 먹으면 보상을 얻는 거야.
보이죠? 이렇게 보상 얻는 거 보이죠? 여기도 하면 보상을 얻어요. 이렇게 보상을 얻는 거예요. 이거 반복이에요. 다른 거 없어. 이거 반복이야. 그래서 얘를 50kg까지 올리면 최종 보상이 있어요. 이렇게 이걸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겁나 태어나야 될 것 같은데 진짜.